짤, 긴. 이제 올라가, 올라가, 내려, 이게 내려가는 거야, 이게. 그죠? 이거 돌려놔야 돼. 그죠? 아니면 시험지 돌려서, <laughs> 돌리면 좀 그런가요? 하여튼, 하시면 돼. 자, 이거 그럼 어떻게 하면 돼? 2분의 요거 3 이렇게 쓰는 거야. 2분의 3, 2분의 1, BF분의 FE. 자, 2분의 3, 짤, 긴. 그 다음에 이게 올라간대, 여기서 내려가네. 이거 좀 헷갈리죠, 이럴 땐. 근데 여러분들이 익숙해지면 됩니다. 2분의 1, 그 다음에 BF 3분 BF 내려가, 또 내려와. F2죠. BF 대 F2. 이거 분자 분모인데 이렇게 된 거야. 얘는 뭐다? 1이어야 돼. 그럼 요거는 4고, 요거는